안녕하세요. 청소부입니다. 머리 멍청한 것들이 범죄를 저지르면 그것은 정말 쉽게 드러나죠. 근데 또 그 머리 멍청한 것들이 용감하기까지 하고 범죄를 어마어마하게 많이, 자기는 한 번도 처벌을 안 받아봤다. 그러니까 나는 이번에도 처벌 안 받을 것이다. 이것이 하늘이 준 기회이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김건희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그 수많은 범죄 행위들을 했는데도 한 번도 처벌받지 않았어. 그러니까 이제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온 거죠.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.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뭐 그냥 계산, 대충 계산을 해도 한 20조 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어마어마한 범죄를 저지른 거죠. 자, 그러면 그 다음으로 누가 멍청하냐? 성제준, 전한길, 이런 애들이 또 멍청하죠. 그러니까 다들 그냥 끼리끼리 알아서 깜빵 가서 오래오래 살아라.